자, 오늘 영상 시작 전에 제가 요즘에 강조드리는 내용에 대해서 오해가 없도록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올해 1월부터 계속 위험하다, 여행 가라, 조심해서 나쁠 게 없다, 이렇게 반복해서 올리는 것은 지금처럼 증시가 폭락할 것을 미리 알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지금 떨어지는 걸 사서 반등에 성공할 경우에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50%, 2배, 3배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높다면 당연히 지금 떨어지는 칼날에 베어볼 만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 기껏 반등해봤자 최소 5%에서 많게는 15%까지 적게 먹을 위치에서 현재 상황에서 하락을 잡는다. 이건 확률적으로 생각을 해보더라도 불리하고 무모한 싸움을 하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제가 강조하는 내용은 확률적으로 유리한 싸움과 최악의 상황을 방지하는 내용일 뿐이지 지수 예측을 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자, 오늘 5월 10일 목요일 옵션 만기일 시장이 마감하고 있는데 지금 주식과 코인이 곳곳에서 비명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돌파구와 기회가 5월 달에 몇 번씩 있었던 것 같지만 이번 달은 진짜로 손실만 보지 말거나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걸 목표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코인 시장에서 루나 코인이라는 게 고점에서 97% 이상 폭락과 함께 거의 대부분의 코인이 수십 퍼센트씩 폭락이 나와서 코인 시장에 난리가 났었습니다. 코인 폭락이 남일이 아닌 게 코인이 선행지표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혹시나 단체로 폭락이 나온다면 그 다음은 주식이 아닐까라는 경계를 가지게 되며 100% 따라가기 보다는 코인 폭락 시점에 주식시장의 분위기, 추세 상황에 따라서 주식이 악화된 상태라면 코인을 따라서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생각을 해서 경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좀 개인적인 이야기인데 코인에 빠진 가족이 있어서 요즘 가정사 때문에 골치가 아픈 상태입니다. 그래서 코인을 하지 않는 저도 코인이 폭락하면 남일 같지가 않습니다. 요즘 20, 30대에 코인에 정말 쉽게 빠지는 것 같은데 부동산이나 주식으로 큰 돈을 벌기에는 여유자금도 어느 정도 필요하고 현재 시장 상황에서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고점에 들어가서 쉬운 일은 아닐 것이고 그나마 적은 돈으로 시작해서 한 방에 대박을 노릴 수 있는 코인의 유혹에 빠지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주식으로 대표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원래 시드가 크거나 경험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 요즘 신흥 부자라고 불리는 코인 부자들이 많이 나오면서 다른 일반인들이 악마의 유혹에 빠지는 게 참 씁쓸한 것 같습니다. 저도 몇 개월 전에는 코인을 시작하긴 했지만 유튜브에서 시작할 때도 말하고 끝날 때 다 말씀을 드렸는데 운 좋게 수익을 내고 잘 빠졌던 것 같습니다. 제가 코인을 관둔 이유가 돈을 벌기 힘들어서라기보다는 안 그래도 주식이 전업이라 하루 종일 주식한다고 힘 빠지는데 코인까지 밤낮없이 신경 쓰려니까 폐인이 될까봐 무서워서 초기에 잠깐 하다가 잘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주식이 본업이 아니었다면, 본업이 없었더라면 아마 거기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자, 잡소리가 너무 길어졌는데 현재 시장 상황 보시면 역시나 안 좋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시면 나스닥의 미친 변동성이 아직도 끝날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여기서 하루 만에 2, 3% 반등이 나와도 문제입니다. 뭐 한 방에 5%씩 올려도 그 뒤에 데드캣이라는 불안감 때문이라도 이 하락 추세, 변동성을 무시할 수가 없는데 진짜로 지금 각 매체와 전문가들이 하루 종일 떠들어대는 버블 붕괴, 하락의 진행 단계인지 그전 2020년 3월 이때도 찾아볼 수 없었던 뭔가 이상한 분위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때는 그래도 빨리 매를 맞고서 그대로 올려가지고 이런 결과가 나왔던 것이지, 지금은 제가 주식을 한 뒤부터 미국 시장에서 볼 수 없었던 주식시장의 침체가 정말 오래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선을 그어놨던 여기까지도 깨버린 상태고, 제가 2008년 같은 대폭락장, 이런 엄청난 시장을 경험을 한 건 아니지만 아마 2008년도 하락 초기 단계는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앞에 일은 그 누구도 모르는 게 금융시장이며 지금 제가 말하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진짜로 버블 붕괴다, 무조건 대폭락할 것이다, 이런 예측이 아니라 최소한의 안전장치 정도는 마련하는 게 맞다고 보고 있으며, 지금 뭐 수급을 보더라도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조금 반등 먹으려고 기술적 반등 놓칠까봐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 몇 푼 먹겠다고 지금 위험을 감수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야 될 것은 거래대금 강한 곳에서만 놀거나 이마저도 힘들다면 여행 몇 번 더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매수해서 반등이 나온다면 좋겠지만 혹시나 여기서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지금 매수했던 가격에서 10%, 20%가 또 아무렇지 않게 날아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얻어갈 건 없으며 잃을 것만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거래대금이 많은 것 말곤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오늘 제가 매매한 것도 계획했던 대로 영풍제지랑 태웅로직스 딱 이 두 개 종목에서만 매매를 했는데, 게다가 만기일까지 겹치는 바람에 만기일의 원칙은 오전에 강한 종목 잠깐 매매하다가 하루 종일 쉬기. 괜히 이것저것 찔러봤다가 만기일에 수수료 세금 이상으로 날리기만 할 뿐이지 평소보다 단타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초반에 영풍제지 찔러 넣었다가 바로 본전에 매도하고 그 뒤에도 눌림에서 들어갔다가 좀 반등을 노렸지만 생각보다 힘이 약해서 한호가 뛰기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손실을 안 보는 정도. 그리고 태웅로직스는 합리적인 자리에 시작을 했습니다. 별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오늘 시초가가 또 높게 뜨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거의 포기하고 있었는데 하필이면 나스닥이 3% 폭락에 시초가가 보시다시피 1%도 안 되는 가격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거 보고 바로 시초가에 주문을 넣고 그 뒤에 몇 번씩 단타를 치다가 눌림에서 몇 번 나눠가지고 매수를 했는데 끝까지 떨어지는 상황을 이겨내지 못해서 결국에 오전에 수익금 반 정도를 토해낸 다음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전에 단타 매매를 끝내고 그 뒤에 눌림에 잡아서 그냥 좀 버텨보려 했지만 코스닥이 3%를 넘어갈 것 같은 걸 보고 도저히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자, 오늘 거래대금을 보면 딱 보더라도 KG그룹주 몇 개가 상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참 웃긴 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지금 멀쩡한 종목들도 주가가 계속 폭락해서 힘든데 다 망한 걸 인수한다는 걸로 폭락장에서 상한가까지 가는 것을 보니까 진짜 돈 있는 사람 마음대로 주가가 결정되는 곳이구나라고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상위를 보면 당분간 관찰해야 될 것은 가장 좋은 방법은 주식을 쉬고 여행 가는 거겠지만 트레이딩을 한다면 당연히 KG는 다 제외를 시킵니다. 고점을 뚫어주는 상상보다는 그 전에 이 윗꼬리들이 심상치 않다. 잘못 물리면은 수십 퍼센트 폭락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경계를 가지고 앞에 KG 붙은 것은 당연히 매매할 계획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해운주 HMM이나 오늘 팬오션 장중에 추정치가 꽤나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아마 멀쩡한 시장이었다면 이것보다 훨씬 더 힘을 받고 며칠간 지속이 되었을 겁니다. 제가 최근에 이 해운주 수급에 대해서 잠깐 장 끝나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이쯤일 겁니다. 5월 시작하고 나서 해운주에서 기관의 쌍끌이 수급이 좀 수치가 심상치 않은 것을 보고 수급주로 생각을 하긴 했지만 지금은 지수 때문이라도 어떻게 계획을 세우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새로운 종목은 없으며 삼성전자가 4%의 상승이 한 방에 나왔지만 결국에 제자리로 돌아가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나스닥의 폭락에 비해서 코스피가 방어력이 최근에 뛰어난 편이긴 했지만 반대로 시원하게 올라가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좀 안 좋게 위험하게 해석을 해보자면 공매도가 최대한 높은 가격에 누적이 되어서 한 방에 폭탄을 털어낼 수도 있다. 나스닥이 폭락할 때 같이 털어내는 게 아니라 나스닥이 좀 반등이 나온다 싶을 때 나스닥과 반대로 갈 확률도 있어가지고 매수하기에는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제 거래대금이 많이 나왔던 태웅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윗꼬리가 달렸다 하더라도 뭐 완전히 폭락해서 10,000원 근처까지 내려간다 이런 게 아니라면 또 며칠 가다가 양봉이 언제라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풍제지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이 눌림에서도 거의 붙지 않았는데 캔들은 그래도 멀쩡한 상태입니다. 캔들이 이런 식으로 며칠 멀쩡하다 보면 이런 차트에서는 거래량이 눌림에서 없다면 며칠 쉬다가 한 번쯤 반짝, 장중에 잠깐 반짝한 다음에 다시 윗꼬리가 달리는 경우를 몇 번씩 봤기 때문에 캔들이 무너지지 않는 것만 확인한다면 쉽게 공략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외에는 새로운 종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